이렇게 한번 더 튀겨주면 훨씬 더 바삭바삭하고 더 고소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두 번 튀겼더니 훨씬 더 노릇노릇해지고. 안녕하세요. 밖에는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네요. 이럴 때 뭔가 궁금하고 이렇게 먹고 싶은데 오늘은 간식으로 고구마 야채 튀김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거기에 이렇게 들어갈 재료들은 고구마, 당근, 양파 이렇게 넣고 야채 튀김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고구마는 이렇게 깨끗이 손질한 다음 이렇게 조금 꺼뭇꺼뭇한 그런 자국이 있는 데만 필러로 이렇게 좀 벗겨주시고 껍질째 이렇게 썰어서 사용해도 되니까 깨끗이만 씻어주세요. 당근 먼저 채 썰어 볼게요. 당근 이렇게 채 썰어 한쪽에 채 썰어 주시고요. 고구마도 적당한 크기로 당근 길이와 비슷하게 이렇게 채 썰어 주시고요. 올해는 고구마 가격이 작년보다 조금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작년에는 고구마 가격이 너무 비싸서 많이 사 먹지를 못했는데 올해는 저렴하니까 좀 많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양파도.
고구마하고 이렇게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붙어있는 걸 이렇게 떼어주시면 이렇게 양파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당근, 고구마, 양파 이렇게 채 썬 다음에 오늘 또 고구마만 좀 도톰하니 썰어서 고구마 다른 거 안 하고 고구마만 또 튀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얇은 거보다 조금 약간 튀김은 도톰한 게 좋거든요. 이렇게 고구마 썰어 주시고요. 튀김가루를 먼저 이렇게 한 300g 정도만 그릇에 넣고 여기에 전분가루를 한 한 스푼 정도 이렇게 같이 섞어서 해주시면은 훨씬 더 흡착이 잘 되고 야채가 잘 붙고 하니까 그래서 튀김 가루에 한 스푼 정도만 같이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어준 다음 아까 썰어놓은 세 가지 야채를 당근, 고구마, 당근 이렇게 넣은 다음에 세 가지가 골고루 섞이게 잘 섞어준 다음에 튀김가루 한 스푼 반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야채 튀김옷이 잘 입혀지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이거를 먼저 버무려 준 다음에 이제 여기에 튀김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은 부드럽지가 않고 조금 딱딱한 맛이 나니까 적당히 넣어줘야 됩니다. 튀김가루 잘 이렇게 버무려 놓은 다음에 아까 썰어놓은 고구마에 전분이 묻게 옷을 입혀 볼게요. 이렇게 양옆으로 튀김가루가 묻게끔 한 번씩 꾹꾹 눌러서 다음 가볍게 이렇게 털어주시면 됩니다. 반죽할 때 물에다가 얼음을 넣고 얼음물로 반죽물을 만들어서 반죽을 하면은 훨씬 더 튀김이 바삭바삭하고 맛있으니까 얼음물로 이렇게 반죽을 하고 있네요. 반죽이 이렇게 적당하니 잘 된 것 같아요. 이거를 아까 이렇게 썰어 놓은 야채에 넣고 함께 버물려서 튀겨 볼게요. 잘 버무려 주시고요. 팬에 불 켜주시고요. 기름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네요. 하나 넣어 볼게요. 기름이 끓어오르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장갑 끼고 하나씩 당근, 고구마, 양파 하나씩 이렇게 색깔도 예쁘게 섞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맛있는 야채 고구마 튀김이 됩니다.
기름이 이제 이렇게 끓어오르면은 불 조정을 좀 이렇게 이제 적당히 해주셔요. 너무 많이 하면은 이게 속에는 또 바삭바삭하지 않으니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팬에 바삭바삭하니 잘 튀겨주고 있습니다. 한 이렇게 3, 4분 정도 튀겨주면 어느 정도 이렇게 두껍지가 않으니까 안에까지 익더라고요. 한번 이제 이렇게 꺼내고 저는 이따 이거를 한번 더 튀겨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속까지 더 바삭바삭하고 하니까 기름 좀 빠지게 이렇게 털어주시고요. 이번에는 야채 튀김이 아닌 고구마 튀김을 넣어볼게요. 너무 많이 붙으면은 이게 바삭바삭하지 않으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털어주시고, 야채 튀김은 또 야채 튀김대로 이렇게 또 바삭바삭하고 맛있고, 또 고구마는 고구마 나름대로 또 포근포근해서 또 맛있고 그러는 것 같아요. 떨어지려고 하면은 방향을 돌려가면서 넣으면은 기름에 이렇게 떨어지지도 않고, 고구마만 튀길 때는 조금 두꺼우니까 야채보다 조금 시간을 더 두고 튀겨줘야 돼요. 두꺼우니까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고구마를 이렇게 쪄서 주는 것보다 이렇게 기름에서 고구마 튀김을 해서 주면은 더 식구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애들 간식으로도 좋고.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뒤집어 주신 다음 속에 이제 익었나 이렇게 보려면은 고구마는 한번 저금으로 이렇게 꾹 한번 눌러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속에까지 익은 거니까 들어가니까는 꺼내도 될 것 같아요. 고구마 튀김도 이렇게 꺼내주시고요. 고구마 하나 이렇게 썰어서 튀기니까 한 그릇이 됐네요. 다른 바구니에다 이렇게 한번 담아 볼게요. 그리고 아까 이렇게 처음에 튀긴 야채 튀김을 한번 더 튀겨줄 겁니다. 이거를 조금 속에 이렇게 고구마 튀김을 두들겨 준 다음에 한 번만 더 튀기면은 속에까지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튀겨지니까 이거는 제가 팁으로 드린 거니까 한번 해보셔요. 그럼 훨씬 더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아까 튀겼는데도 이렇게 기포가 이렇게 많이 생겨서 지금 튀김 안에까지 이렇게 튀겨져서 훨씬 더 바삭바삭해요. 바삭바삭하니 이렇게 노릇노릇 이렇게 맛있게 한 번 더 튀기니까 더 훨씬 더 바삭바삭해졌습니다. 고구마 튀김이 이렇게 맛있게 포근포근하게 잘 튀겨졌습니다. 야채 튀김도 이렇게 두 번을 튀겼기 때문에 엄청 이 소리 들리시나요? 바삭바삭하는 이 소리 너무 맛있어요. <laughs> 말이 필요가 없네요. 오늘 고구마 야채튀김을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